아. 오지마, 오지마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이 피 좀 채우고, 이씨. 에? 저 뭐야?
<clears throat>
타는 거야. 어, 뭐야? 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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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. 바로 앞에 적, 바로 앞에 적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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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바로 앞에가 어디야? 아파트?
아니, 우리 바로 옆에 있었어, 그냥. 대놓고.
어디 가네? 차 끌고? 반대로 가요, 걔? 어? 일단은 가고 있어.
두 명인데? 아마, 아, 한 명 기절이고.
근데 나 아직 살아남은데, 패드 진동 오는 거 보니까.
한 명 기절이고. 네, 형 아직 살았어.
어디 있어?
얘 똥피일걸요? 그래서 장성님부터.
오케이. 장수님 먼저 살리세요. 장수님 먼저.
와, 어떻게 튀긴 사람이 안 되냐고.
<laughs>
형, 저, 카고팔이랑 8배랑 SR 소음기 있어요.
응, 지금 그거 먹을
SR
야, 근데 왜 이렇게
때가 아닌 것 같아.
소음기랑 카고팔.
로딩이 기냐, 이거. 아.
형 또 뛰는 거 아니네?
어?
아,
야, 나 이거 화면 이상하다.
일단,
어, 뭐야.
아야, 아야, 아야. 저 위에 있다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아, 저 위에.
백사님, 나 이거 화면 이상해, 화면 이상해.
1인칭 됐죠?
아니, 캐릭터가 뭐 크게 나와, 캐릭터가 크게 나와.
왜? <laughs> 뭐 어떡하라고, 나 이럴 수가 없어, 어떻게.
헐.
이게 뭐야, 이게 뭐야.
RB 한번 눌러보세요. 1인칭으로 바꿔보세요, 일단.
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래도 안 돼, 그래도 안 돼.
일단 stop, stop.
아, 이거 어떻게 싸우라는 거예요, 이거. 이게 뭔 버그야, 이거.
저 그것 때문인 것 같은데, 머리카락 떠 있는 거. 거기에 카메라 걸린 것 같아요.
아이씨.
강제 1인칭으로 가야겠는데요?
에이, 젠장, 씨.
진짜 1인칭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진짜?
이 근처에 아까 다시아 지나가는 거 봤는데. 장수님 집 근처에.
몰라, 나는 그런 거 지금. 뭐 화면이 보이질 않아, 제대로.
3층 하셨을 때는 저는 정확하게 3인칭으로 되거든요?
아니, 캐릭터가 크게 나와, 캐릭터가.
형, 그거 해봐요, 그거. LB 꾹 누르고 왼쪽 이렇게 한번.
미치겠다.
일단 시점 관련된 건 다 눌러봐요. 뒤에 보트 대령하는 것 같은데?
나이스.
Good, good.
아, 이게 뭐야.
나도 옛날에 한번, 나는 옛날에 앉은 카메라 모션이 나온 적이 있는데, 한번. 엎드린 모션. 계속 안 풀리고.
네, 지금 장수님. 그거랑 똑같아요.
그게 그거지, 지금. 응.
네.
백스님 지금 장수님 쪽으로 가셔야 할 것 같아요.
네.
아니, 백스님, 거기서, 낯설은 놈들을 좀 지켜봐줘. 뭐야, 이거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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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뭐야.
야, 나 그거 한동안 겁나, 야, 씨,
백스님 그냥 가셔야 될 것 같은데? 왼쪽으로 그냥 가셔요.
오, 그로자인데요?
뭐야, 이거 뭐야.
앞에.
씨. 야, 근데 그로자가 지금 뭐 쓸모가 있나 이거?
있죠, 형님.
Kill, kill.
위, 위. 네.
백스님, 왼쪽으로 한번 가서 한번 보세요. 쟤네 싸우는 거 어떻게 돼 있나. 지금 장순이 혼자 지금 고립돼 있거든요.
아니야, 아니야, 내 쪽으로 안 와도 돼.
아직 걸린 건 아닌데.
나 여기 있을 거야.
그냥 알아서 살아 그냥. 각자 사는겨.
앞에 있다, 앞에.
사는겨.
야, 파밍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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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밍해.
왼쪽 누워있어요, 왼쪽.
아니, 죽은 거 이거.
아, 오른쪽에 누워있네.
아, 잠깐, 오른쪽에도 하나 더.
됐어요.
넌 잡아야 쓰겠다.
주지 마. 주지 마.
제 잡아놓으면 적 하나 남아요.
요새 애들 움직이면서 쏴. 일단.
지금 기절 안에 빼고 둘 남은 거예요.
우우우우우우우. 걔는 잡았어? 죽었어, 뺑세니?
어.
하나 남았어요, 하나.
야씨, 강제 1인칭 모드, 씨, 강제 1인칭 모드. 한 명 남았다고?
하나, 하나.
그럼 쟤인가 보다, 쟤. 후후후.
어딨어?
백스님, 장수님 따라가요, 일단은.
그니까, 뺑세니.
그러자 한번 해봐야죠, 형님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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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어, 던졌어, 폭 던졌어, 폭 던졌어, 누가. 아, 여기 위에 있다!
자기장 밖에, 자기장 밖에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!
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.
아이, 버그, 씨.
깔끔.
이상하게 치킨 먹었네.
아, 나 진짜 이상하게 치킨 먹었다, 나도. 어쨌든 치킨 먹자 그랬는데 먹긴 먹었다.